오늘은 바이런베이 가는 날인데 그 유앤아이 글로벌이라는 유학원에서 가끔씩 특가를 띄우거든요. 그래서 바이런베이 가려면 원래 백 불 넘게, 백 불 내외로 드는데 이십 불에 예약을 했어요. 그래서 오늘 바이런베이 데이 투어를 갑니다. 바이런베이는 토르의 고향, 토르가 수영하는 곳. <laughs> 아무튼 지금 계속 비가 와서 날씨는 흐린데 뭐, 뭐 날씨는 흐려요. 자유시간이 이렇게 많아요. 네 시간. 뭐 할지 찾아봐야겠어요. The rock.
The dog must be happy. <laughs> 이렇게 바다 한 중간에 모래가 있어요. 완전 바다 한 중간에 떠 있어. 웰링턴 포인트 sunset spot인데 사실 오늘 날씨 흐려서 sunset까진 아니고 그냥 이렇게 경치 구경.
Yeah, you have to like really buy. It's better to do it like that each person.